안녕하세요, 청학동승입니다. 자, 오늘은 다마스 외캐치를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수석 뒤쪽은 외캐치 이 고무가 손잡이 여는 쪽 고무가 아래쪽에 있어야 됩니다. 교환하기 위해선 내부 손잡이를 풀어야 됩니다. 드릴로 풀어 보겠습니다. 자, 이거 풀었고요. 이 빠집니다, 이렇게. 자, 다음은 이 나무판을 분리해야 됩니다. 분리하기 위해선 이런 오리발이 필요합니다. 밑에 이게 재터리는 따로 뺄 필요는 없습니다. 이거 붙어 있거든요. 자, 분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분리를 완료했습니다. 분리를 하면 이런 비닐이 나옵니다. 비닐을 살짝 뜯어 보겠습니다. 우씨, oh my god. 자, 요 정도만 뜯으면 됩니다. 요 정도. 자, 외캐치를 분리하기 위해서 피스 여기랑 요 밑에 보면 피스 하나 있습니다. 드릴로 분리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밑으로 안으로 빠지면 찾기 힘드니까 손으로 잘 잡고 분리하셔야 됩니다. 자, 손으로 안 떨어지게끔 손으로 잘 잡으셔야 됩니다. 안 떨어지게끔. 그리고 이 밑에 떨어지면 못 찾습니다. 손으로 잘 잡고 분리했습니다. 이런 오리발 가지고 끼워서 이렇게 빼면 됩니다. 빼면 이게 빠져요. 밑으로 빠지면 이렇게 빠집니다. 새로 교체할 손잡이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. 넣고 아까 뺐던 걸 여기 이렇게 여기 끼워주면 됩니다. 여기 끼워주면 되는데 지금 대부분의 다마스는 내부에서 문이 안 열릴 거예요. 이거를 요 끝까지, 나사산 끝까지 돌려서 넣어주시고 이걸 끼우시면 돼요. 자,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. 자, 끼우겠습니다.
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. 지금 다 했습니다. 이거 조립한 역순대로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약간 이상하게 해주시고, 자, 잘했습니다. 역순대로 주시고, 그리고 손잡이, 이렇게 나무판, 자, 나무판을 꽂으겠습니다. 뒤에 이 구멍과 이 구멍을 맞춰서 끼우시면 됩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먼저 피스 붙일 때 최대한 뒤쪽으로 붙여서 피스를 체결하시면 됩니다. 자, 끝났습니다. 자, 문을 닫고 내부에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잘 열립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은 작업이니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